안녕하세요, 제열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쓰리디 운전교실 버그와 음, 날씨 바꾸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이 타로 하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쓰리디 운전교실 날씨 바꾸는 법 중에서 눈 오게 바꾸는 법이 있습니다. 한번 그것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산길로 가줍니다. 기억이 근데 살짝 가물가물합니다. 어느 쪽으로 돌아야 되, 됐던 걸까요? 이쪽인 것 같네요. 이쪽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았습니다. 자, 여기서 하는 법이 다 있어, 있어, 있습니다. 자, 일단 산길 가기 버튼이 나올 때까지 앞으로 가줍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이걸 누르고 계속하기 눌러줍니다. 그리고 뒤로 유턴을 해요. 네, 시내진이 눌러줍니다. 그리고 다시 운전학원으로 가줍니다. 네, 운전학원으로 가서 산길 가기 누르면 눈이 온다고 하, 하, 했어요. 하, 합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 온, 눈이 어떻게 오는지. 어? 방금 전에 뭐였죠? 제가 왜 부서지는 거에 넣어놨을까요? 고쳐. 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 속에 들어가서 눌러주면 눈이 온다고 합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어? 제가 아까 전에 그 잠깐 멈췄어서 그랬던 건가요? 아, 네. 아직까지 네, 지금은 사라졌나봐요. 바로 무한의 세계입니까? 옛날에 무한의 세계 아니었는데 왜 이러죠? 이게 버그였나봐요. 옛날엔 있었는데 지금은 없나봐요. 네, 또 다른 버그도 있습니다. 일단 안전벨트는 풀게요.
아니, 차가 없어졌었는데 옛날에는 지금은 차가 없어지진 않네요. 네, 한번 다시 보시죠, 버그. 근데 왜 이 버튼이 있는 걸까요? 차 버튼. 차 버튼이 차가 없어졌는데 왜 있는 걸까요? 네, 근데 갑자기 생각난 게 하나 있어요. 네. 음, 이번엔 뭐 해볼까요? 네, 한번 누가 더 빠른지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누구랑 붙을까요? 네, 일단 람보르기니 시안이랑 누구랑 붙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속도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가 누가 더 빠른지. 네, 스포일러 키겠습니다. 어, 시안이랑 같이 붙을 차도 어, 스포일러 버튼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걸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파손 꺼야죠. 차 높이 내려드리고요. 잠깐만요. 차 높이 좀 올려야 돼요. 더 올라갈 때. 네, 다시 내려줍니다. 네, 한번 속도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람보르기니 시안의 최고 속도를 대기 위해선 일단 먼저 이렇게 날기 버튼을 해줍니다. 그리고 백삼십 킬로미터가 됐을 때 이걸 내려줍니다. 그러면 최고 속도가 바로 나옵니다. 네, 삼백사십이가 최고 속도예요. 과연 더 날지? 어? 삼백사십일 킬로미터가 최대 속도인가 보네요. 네, 삼백사십일 킬로미터였습니다. 최고 속도가. 한번 이번에 가장 빠르다고 한 이 차량 붙어, 붙, 붙는 거에, 붙어, 붙는 거였습니다. 음.
네, 이 차의 속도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가 가장 빠른 차라고 하더군요. 제작자 말, 말대로. 네, 이 차가 턱이 너무 잘 못 올라가요. 올라갈 수는 있긴 있는데. 아, 진짜. 아, 이럴 땐 기어 올라가주면 됩니다. 누나 소리 내지 마. 지금 아저씨 영상 찍고 있어. 네, 왜 이렇게 차가 못 올라가죠? 아으! 좀 올라가, 이 짜스가. 네, 드디어 올라가네요. 네, 한번 이 차도 속도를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 얘는 사백 킬로미터였는데 지금은 사백 킬로미터까지는 나진 않고요. 네, 한번 뒤로 갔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정확하게 내기 위해. 네, 한번 달려! 네, 속도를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백사십일 킬로미터였는데, 네, 삼백사십일 킬로미터가 넘습니다. 삼백육십! 삼백육십사! 삼백육십칠! 삼백육십칠이었습니다. 네, 엄청 빠르네요. 부가티 승. 자, 이번엔 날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누가 더 빨리 날았는지 여러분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네, 댓글로 부탁드려드려, 부탁드려요. 누가 더 멋지게 날았는지는. 경찰 아저씨 어딨죠? 경찰 아저씨 발견! 아, 근데 이 차 너무 턱을 못 올라가네요.
아, 이게 빠른 속도로 가는 게 답이네. 네, 한번 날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경찰 아저씨가 없었습니다. 아니, 이쪽에 있죠, 경찰 아저씨는. 한번 이제 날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려! 뛰어! 아우, 이게 아닌데.
아니, 아니야. 응.
이게 아니었는데 말이죠.
응. 태양지만
왜 이렇게 못 올라가요?
찍고 있는 거지?
아, 네, 너무 못 올라. 왜 이렇게 점프, 길, 뭐? 뭐? 뭐라고? 안 되는데.
곧 엄마가 봐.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네.
알겠어.
점프 한번 뛰어, 뛰어야 되는데, 아, 네.
아프겠다.
아우, 진짜. 아으, 진짜. 아, 왜 이렇게 안 돼, 잘 안 되죠, 요즘, 오늘따라.
날씨 바꿔봐.
점프! 오.
그럼 밖에 있으면 까다라고 에어컨도 안 해?
뭔가 멋있는 것 같네요, 제가 생각하기엔.
안 하고.
네. 부태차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 끝나고 대망의 마지막, 마지막 승자, 승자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분 잠시 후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너의 힘을 보여줘! 네, 근데 아까 전에 왜 눈이 안 온 거죠? 그게 사라졌나 봅니다, 지금, 지금 모드에는.
응. 손 닦았어?
네, 이거 연기 좀 끄도록 하겠습니다. 연기 때문에 이거 렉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네, 이 차는 차체가 좀 높나 봅니다. 부가티보단 잘 올라가네요. 자, 한번 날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아올라 주작이요. 와우. 근데
곰돌링이도 차갑고
한 번 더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프게 또
너무 잘, 네, 한 번 더 잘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려! 네, 여기 경찰 아저씨가 있었나? 뛰어! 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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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오. 네, 그럼 이제 누가 저 묘기를 잘 보여주는지, 어, 또 댓글로 부탁드리기 바랍니다. 올라가! 아우. 좀 올라가, 이 자식아. 아, 진짜.
얘가 좋아요.
제가 너무 말을 안 듣네. 야, 너 때문에 컨텐츠 길어지게 생겼잖아.
대신에 내가 그 도망가면 없을 거지 상상하고 있었는데.
네. 이번이 대망의 마지막입니다. 묘기를 두 가지 보일 건데요. 처음 건 바로 이거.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가 너무 느렸나? 근데 이게 아니고요. 참. 아우.
응, 완전 그
오.
완전
이번엔 꼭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돌아! 갑자기? 네. 과연 승자가 누가 될지 궁금하네요.
네, 한번 점프 뛰도록 하겠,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 킬로미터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가라, 달려! 삼백 킬로미터 점프! 와우, 진짜 멀리 날아가네요. 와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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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우, 뭔가 간지 있었습니다. 네, 그럼 승자는 부가티로 마무리 졌네요. 그럼 안녕. 안 해. 잠깐만요. 엔딩 좀 생각. 안녕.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이게 아닌데. 안녕.